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세력사냥꾼 제이스입니다. 그럼 24년 7월 10일이고요. HLB 네, 좀 빠르게 들고 와봤습니다. 자, 일단은 HLB 금일 이제 1.47% 하락하면서 네, 93,700원으로 이제 현재 마감했어요. 자, 일단은 제가 어제 오늘 급등할 거라고 설명드렸었는데 급등이 안 나와서 일단은 여러분께 먼저 네, 죄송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시작하고요. 그렇다 하더라도 오늘이 아니더라도 왜요? 조만간 엄청난 슈팅이 나와주면서 강하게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요, 지금 현재 미국 쪽에서도 뭐랍니까 여러분들? FDA 승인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하고 있죠. 이제 HLB가 이제는 승인 나기 시작하면 여러분들 리보세라닙에 대한 판매가 엄청나게 급증하는 건 아실 거예요. 중국 쪽에 여러분들 매출이 2조가 넘어가기 시작해요. 여러분들 매출이 2조 2천억인데 영업이익이 2조입니다. 여러분들 매출이 2조 2천억인데 영업이익 2조라는 건요, 진짜로 마진이 엄청나게 남는다는 소리거든요. 네, 그만큼 여러분들 HLB 이번에 리보세라닙이 FDA 통과하기 시작하면요, 이 주가 자체는 여러분들 12만 9천 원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자리 있죠. 아직 출발을 안 했으면요, 우리는 여기서 더 담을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왜? 출발은 안 했고 올라갈 그림은 보이고 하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한 번 더 물량을 쓸어 담아 보는 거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한 번 더 우리가 어디서 신규 평단을 잡아야 되는지를 제가 일단은 먼저 설명드릴 건데요. 일단 우리가 여기서 만약 눌린다 시작하잖아요, 여러분들. 그런다 하면은 웬만하면은 저는 84,700원 여기서 잡고 싶은 그림이 컸었는데 일단 여기는 다신 안 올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웬만하면은 위에서 잡는 그림으로 가야죠, 여러분들. 이럴 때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잡을 때 92,140원짜리죠. 네, 92,140원까지 눌러준다면요, 우리는 여기서 한 번 더 매수하는 그림을 가져가 볼 겁니다. 일단은 어제 온 자리는 맞아요. 어제 온 자리 맞지만요, 우리가 오늘 저의 영상을 신규 시청하시고 신규 진입 원하시거나 아니면은 불타기나 물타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는 92,140원짜리에서 웬만하면은 들어가셔가지고 이제 이 자리죠, 여러분들. 네, 여기 윗부분이죠. 네, 12만원짜리 12만원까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아니면 그렇기 때문에 98,500원에 원래는 저희가 매도를 하려고 했지만요, 현재 그림 자체가 한 번 더 강하게 솟아오를 그림이 현재 그려지기 때문에 한번 상한가를 뽑고 나서 다음날에 갭을 떠주기만 해도 여러분 뭐예요? 바로 이제 목표가 터치입니다. 네, 현재 이런 그림을 그려가고 있는 게 HLB의 현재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제가 말씀드린 데서 무조건 신규 진입을 담아가시는 게 좋아요. 대신에 우리가 몰빵 매수, 신용 몰빵 당연히 안 되겠죠, 여러분들. 물론 이제 신용이 안 될 거예요. 주의가 걸렸기 때문에 신용은 당연히 안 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현재 자리는 여러분들 바닥에서 벌써 100% 넘게 상승한 자리만큼 우리가 큰 비중을 실으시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절대 안 된다라는 거 한 번 더 여러분들께 공지드립니다. 자, 어쨌든 이런 내용을 제가 여기서 옆에 보이시는 소통방에서 모든 걸 매일매일 설명드리고 있는 만큼 한 번씩 들어오셔서 대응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현재 유튜브 설명란에 링크가 존재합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설명 링크 존재하기 때문에 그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기만 하셔도 우리가 같이 HLB 대응 받을 수 있는 부분이고요. 만약에 내가 텔레그램 안 쓰는데 GS한테 대응은 받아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요, 여기 위에 보이신 번호 있죠? 4920-3948로 H 아니면은 숫자 1만 남겨주면서 네, 저는 문자로 주세요 하시면은 제가 여기서 HLB뿐만 아니라 시초가 단타, 그 다음에 단기 스윙 종목들도 다 같이 나가고 있어요. 있기 때문에 그런 제가 종목들도 다 여러분께 전송해 드릴 테니까 받고 싶으신 분들은 네, 4920-3948 제 개인 번호로 H 아니면 숫자 1만 네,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굉장히 간단한 방법으로도 우리가 HLB 대응을 받을 수 있다는 거 한 번 더 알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 거기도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유럽의 이제 에스모, 여러분들 이제 현재 학회 하나가 이제 65일 정도 남았죠, 여러분들. 그렇다고 해서 HLB가 65일 뒤에 주가가 올라간다는 소리는 아니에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 추가 호재입니다. 네, 추가 호재 자체가 65일 뒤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 여기서 주가가 눌린다 하더라도 우리가 두 달 내로는 강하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이 전고점 자리는 강하게 돌파해줄 거라고 현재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 뭐예요? 이 5일선 타고 올라오는 종목인 만큼 그만큼 현재 강한 수급이 쏠려있다는 소리거든요. HLB뿐만 아니라 현재 HLB 그룹주가 전체적으로 현재 강하게 쏠려 있어요. 호재가 계속 나온단 말이에요. HLB 글로벌도 어때요, 여러분들? 계속해서 호재 나오죠. 그러면서 주가 상승이 꾸준히 나오고 있는 그림이 나와주고 있는 만큼 우리도 HLB 이 종목 끝까지 잡고 가셔야지만 우리가 어디까지 12만원까지 충분히 잡고 갈 수 있다는 거 한 번 더 제가 인지해 드리면서, 아직도 제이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구독과 좋아요는요 한 번씩만 네, 꼭 좀 눌러주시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주가 날아갈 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 날 수 있게끔 제가 만들어 드릴 테니까 한 번씩 담아 가셔서 가보시면 될 것 같고, HLB뿐만 아니라 단타 종목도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무조건 소통방 들어오셔서 대응 받아보시거나 아니면은 4920-3948로 H 아니면 숫자 1만 남겨주셔도 제가 이렇게 또 문자로 대응할 수 있게 도와드린다는 점 한 번 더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HLB 지금 당장에 눌려있다 가지고 절대로 겁먹지 마시고요. 한 번 더 주가 슈팅 쏘면서 올라갈 때 말씀드렸던 12만원에서는 무조건 우리 전량 매도할 겁니다.
여기 12만 9천짜리에서 왜 너 아까 넘어간다며라고 했잖아요, 여러분들. 넘어간다고 했지만은 왜 일단 12만원에서 전량 매도냐면은 여기가 현재 강한 저항자리였던 만큼 이런 식으로 올랐다가 누르고 올라가는 그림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현재 이런 그림을 보고 있는 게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차트 그림이기 때문에 이 부분 명심하시면서 매매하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